네, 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구독자 여러분들, 성북개미입니다. 어, 오랜만에 방송을 또 하는데요. 어, 피엔티 방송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코드번호 일삼칠사공공이 되겠습니다. 일단 피엔티 보면은 지금 조금 이차전지가 트럼프 당선 이후에 어, 아이알에이, 아이알에이 인플레 감축법이죠. 거기서 전기차 보조금 지원, 음, 관련해서 폐지하겠다. 이래서 사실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이제 맥없이 좀 하락 추세로 지금 떨어지고 있긴 해요. 근데 사실 이 좀 이차전지 사이에서도 어 조금 방어가 잘 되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피엔티. 그러니까 뭐 하나기술이나 뭐 피엔티 이런 종목은 장비주죠, 장비. 이차전지 장비 관련 주들은 그나마 방어는 잘 돼요. 근데 이제 원재료 있죠. 양극재, 음극재 이런 거 판매하는 뭐 에코프로비엠이나 뭐 어 그 여러분들 아실 금양 이런 종목들이 이제 하락세를 어 하락세가 굉장히 가파르게 어 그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장비주는 그래도 꾸준하게 매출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인플레 감축법을 여러분들이 이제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 일월 이십일 날부터 들어서죠. 어, 만약에 폐지를 하게 되거나 축소를 하게 된다. 지금 상원하고 하원하고 다 지금 공화당이 승리해서 이 폐지도 가능해요, 사실. 그러니까 상원은 이미 그 트럼프 그 선거 때, 대통령 선거 때 상원은 이미 공화당인 거를 거의 확정시 됐는데 하원은 조금 민주당이 되길 바랬어요, 저도. 그래야지 어, 어떠한 그런 제재가 좀 있는데 상원하고 하원하고 전부 다 어, 의석수가 훨씬 더 공화당이 많아버렸기 때문에 요거 같은 이제 폐지도 가능하다. 근데 폐지를 한다고 하더라도 어, 지금 경, 전체적으로 정치하고 연관이 굉장히 많이 돼서 국내장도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도 캘리포니아 주지사 필수로 여섯 개 어, 주가 어, 폐지를 하더라도 우리는 보조금 지원하겠다. 근데 이 부분이 피엔티랑, 어, 피엔티 같은 장비 회사도 영향이 있지만 큰 영향은 없어요. 물론 이제 보조금을 지원을 안 하면 뭐 테슬라를 예를 들어서 오천만 원에 살 수 있는 거를 육천만 원에 사야 되는 그런 이제 시대가 오려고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보조금 지원을 못 받으니까. 그러면 자동차 가격이 올라가니까 보조금을 못 받으니까 원자재 값하고 이런 것들이 점점 또 상승을 하고 있죠. 어, 그렇다 보니까 자재 단가를 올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뭐 원자재를 좀 주력으로 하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타격이 많은데, 얘는 그 장비 회사예요. 음, 장비 회사를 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타격은 안 받아요. 어차피 그거를 제작하는 장비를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타격은 어, 어느 정도 한정적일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거의 저점 찍었습니다. 거의 저점 찍었고 사만 원대가 마지막 지지선이고 이 아래로 떨어지면 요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패닉 셀 구간이죠. 패닉 셀. 어, 패닉 셀 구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피엔티 같은 종목은 일단 실적이 굉장히 좋잖아요. 실적 깡패예요. 이차전지 뭐 에코프로비엠이나 아니면 에코프로나 금양 이런 거 실적 보세요. 완전 바닥치잖아요. 왜냐면 원자재 값이 상승하고 하락하고가 너무 리튬이나 아니면은 어, 육불화인산 리튬 이런 원자재가 너무 가격 등락폭이 심하기 때문에 적자를 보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건 장비 회사기 때문에 크게 적자는 안 봐요. 그러니까 많이 판매만 되면 된다. 그래서 실적 부분은 피엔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그래서 떨어질 때마다 계속 모아가는 거를 저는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희 여러분들 보시면, 어, 보시면 저희 요번에 어, 저희가 회생만 이제 유료로 진행하는 방이에요. 근데 이 장도 좀 많이 힘들고 그, 그래서 저희가 이제 돈을 받고 유료로 지금 하고 있는 방을 이 주간 그냥 여러분들께 좀 무료로 뭐 하고 나서 뭐 가입을 하시건 안 하시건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냥 어, 어려운 시기 때 그냥 조금 힘이 되고자 그냥 이 주 동안 내부 회의를 통해서 그냥 무료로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요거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문자 주시면 돼요. 여기서 그냥 이 주 무료 참여하시면 저희가 월요일날 일괄적으로 문자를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로 문자 주시면 되겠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잘만 모아 가시면 어, 평단가 좀 낮추면서 잘만 모아 가시면 일단은 목표가는 저는 일 차는 오만 원, 이 차는 오만 오천 원 정도. 근데 사실 오만 오천 원이 이 매물벽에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만 오천 원 구간만 잘 뚫어, 뚫고 가면은 육만 원 선까지도 충분히, 어, 다시 원상 복구가 가능한 그런 수치예요. 왜냐면은 제가 대한전선도 굉장히 오래 찍었잖아요. 예, 대한전선은 일단 실적 깡패였죠. 근데 피엔티도 똑같아요. 실적 깡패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뭔가 정치적인 상황과 어, 어떠한 변수가 많아도 실적이 좋은 회사를 크게 무시는 못한다. 물론 이제 국내장은 미국장하고 다르게 가이던스도 없고 막 그러다 보니까 실적이 아무리 좋게 나와도 시장 흐름을 전체적으로 섹터를 따라가기, 나, 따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떨어질 때마다 계속 조금씩 조금씩 모아간다라고 하면 얘는 충분히 상승할 때 큰 폭으로 우상향하는 폭이 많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크게 안 올라가고 점진적 우상향을 굉장히 많이 하죠. 그러니까 여기 부분은 제가 제외하고 여기서도 잘만 물량 모아가면 요 정도 상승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캐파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느 정도 여기서 저점 다져주고 다시 반등을 하면 못해도 오만 오천 원까지는 충분히 다시 도달 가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물량을 조금씩 모아가자. 지금은 뭐 이차전지주들이 다 죽을 쓰고 있는데 상황에 맞게 해야죠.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물량을 조금씩 모아가서 어, 어느 정도 반등 구간이 왔을 때 내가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나머지를 보유하든 아니면은 쭉 들고 가서 차익 실현을 좀 크게 보던 그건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거지만 어, 물량을 계속 모아가도 괜찮은 회사다. 어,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피엔티 계속 방송 드릴 거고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이제 회생방 지금 진행해서 수익을 굉장히 지금 또 잘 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저희가 이제 회생방을 운영한 지가 이제 한 달 좀 안 되거든요. 근데 벌써 종목 수익을 굉장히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무료니까 어, 들어오셔가지고 부담 없이 여러분들 좀 어, 수익 잘 따라가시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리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날 방송 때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